함께 하나님 말씀 나눠볼까요? 신약성경입니다. 히브리서 12장입니다. 14절로 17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히브리서 12장 14절로 17절 우리 합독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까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받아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옆 사람 보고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귀도 졸다 간다라고 하는 이 오후 예배, 밥 먹고 나서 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어느 교회 주일학생이 목사님한테 목사님 수수께끼를 낼 테니까 맞춰보세요 그랬나 봐요. 참 이런 관계가 얼마나 좋아요. 목사님, 5 빼기 3은 뭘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정답은 2인데 너무 쉽게 낸 것 같지 않고 얘가 어떤 의도로 5 빼기 3은 2, 5 빼기 3은 물어봤을까를 고민했어요. 5 빼기 3은 뭐죠? 2잖아요. 숨은 의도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목사님 쉽게 얘기하지 않고 모르겠는데 글쎄 5 빼기 3은 뭘까? 그랬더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오해를, 오자 오해를 상대방 입장에서 세 번만 하면 이해가 된대요. 그래서 5 빼기 3은 2인데 그것을 이 아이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참 이해가 되면 분노가 사라지고 <laughs> 이해가 되면 편안해질 수 있죠. 그래서 이야, 너 대단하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신이 났어요. 그래서 또 낼게요. <laughs> 2 더하기 2는 뭘까요? 그리고 요 녀석 봐라. 그래서 4, 4, 4 그랬더니 뜻을 아세요? <laughs> 뭔데? <laughs> 이해하고 이해하면 사랑할 수 있대요. <laughs> 아, 참, 이 녀석 봐라. 머리에 무슨 영감이 들어 앉아있나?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는지. 그렇게 끝날 줄 알았더니 하나 더 물어보대요. 목사님, 그러면 4 더하기 4는 뭔 줄 아세요? 그럼 4 더하기 4는 뭐예요? 8이죠. 뭔데? 그랬더니 사랑하고 사랑하면 팔자가 달라진대요. <laughs> 이야, 여러분 아무튼 5 빼기 3은 2, 2 더하기 2는 4, 4 더하기 4는 8. 이 산수 문제를 좀 기억합시다. 그래서 오해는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세 번만 상대방 입장에서 이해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또 이해를 계속하다 보면 품을 수 있고 사랑할 수도 있고, 또 사랑하다 보면 다른 팔자를 살 수 있잖아요. 아무튼 지난 금요 성령 집회 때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시므온을 살펴봤어요. 그는 의롭고 경건하고 이스라엘의 1호를 기다리는 자였고 성령이 그와 함께한 사람이었어요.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좋다라는 거예요. 경건하다라고 하는 것은 행실이 바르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1호를 바라봤다라고 하는 것은 약속의 말씀을 소망으로 품고 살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함께 계셨다. 그 말은 성령님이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셨다는 뜻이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명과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 한번 성경 봅시다. 누가복음 2장 25절로 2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아멘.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뭐하지 아니하리라? 죽지 아니라. 여러분, 죽음이 뭡니까? 사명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보기까지는 죽지 않을 것이다. 그게 사명입니다. 사명. 그리스도를 보는 게. 그리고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는 것은 축복입니다. 축복이에요. 이제 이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보면서 그 사명과 그 축복을 누리게 되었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고 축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있어야 주님을 뭐 할 수 있어요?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뭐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모든 사람과 더불어입니다. 특정인과 더불어가 아니에요. 나랑 친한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더불어가 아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아멘, 아멘. 모든 사람에는 내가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나랑 안 맞는 사람도 있고, 나랑 다른 사람도 있고, 나랑 틀린 사람도 있어요. 그래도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뭘 해야 되느냐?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거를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live in peace라고 해서 그 평안 안에서 머물도록 make every effort, 그래서 모든 노력을 다하라는 거예요. 평안함 속에서 살 수 있도록 모든 수고를 다해라. 그리고 to be holy에서 거룩함을 유지하고 거룩하게 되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평함, 평안함을 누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유지하는 비결이라는 것이죠. 신자들, 특별히 교회 중직자들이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할 덕목이 있어요. 말과 말의 태도입니다. 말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그 언어를 잘 선택해야 되고 또 그 언어를 전달하는 자세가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는 말을 가지고 억지 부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느 교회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교회 여자 성도님들이 사모님 이렇게 있으면 뒤에 가서 옷 라벨을 이렇게 살펴본다고 그러네요. 이렇게 옷 라벨을 본대요. 그래서 이 라벨이 비싼 옷이면 아유, 우리 사모님 명품 옷을 입고 다니네, 사치하네, 그런데요. 그리고 라벨을 봤는데 이게 싼 옷이에요. 아유, 옷 좀 제대로 입고 다니지, 창피하네 우리 사모님, 교회 얼굴인데, 그러더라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laughs> 이게 뭐라고, 옷이 뭐라고, 이거 가지고 뭐 창피하니 뭐하니 사치하니 뭐하니. 아니, 좀 보면 좀 사주세요. 좀 이렇게 이제 앞으로 나 이렇게 다닐래. 이렇게 말입니까? 무슨 말도 아니고 방구도 아니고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말 같지도 않는 말을 해서 흔들어 놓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본인은 말을 하는데 악의는 하나도 없대요. 사심이 없대요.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교회 중직자들이라면 말에 무게를 가져야 되고 그 말에 대한 태도를 중요하게 해야 됩니다. 힘이 되는 말, 독이 되는 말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유대인 랍비이면서 작가인 조셉 텔레슈킨이 쓴 책입니다. 거기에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어떤 랍비가 겪었던 이야기, 그 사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 남자가요, 랍비를 험담하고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어느 날 양심의 가책을 느꼈나 봐요. 그래서 랍비에게 찾아가서, 그 랍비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했나 봐요. 그러니까 이 랍비가 용서를 구하는 그 사람에게 이런 일을 시켰어요. 집으로 돌아가서 베개를 찢어서 안에 든 깃털을 전부 바람에 날리고 난 다음에 나한테 와라. 그래서 집에 갔대요. 그래서 구스 또 깃털로 된 걸 그 베개를 잘라가지고 바람에 다 날리고 난 다음에 이제 랍비한테 와서 다 했다. 그러니 용서해 주라 하니까 이 랍비가 용서해 주겠다. 대신 아까 날렸던 그 깃털을 다 가지고 와라. 바람에 날린 깃털을 다 가지고 오면 용서해 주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 나라 바람에 날려가 버린 그 깃털을 어떻게 찾을 수가 있냐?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나비가 한 마리 이 말입니다. 날아가 버린 깃털을 다시 주워 담지 못하듯이 당신이 저지른 악행을 진심으로 바로잡고 싶어도 당신이 내뱉은 말로 인해 피해를 되돌리기란 불가능하다. 그래서 뭘 조심해야 되느냐? 말을 조심해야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성도들이 말만 잘해도 부흥합니다. 아닌 것 같은 건데, 말만 이쁘게 해봐요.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옆 사람 보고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은 최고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시작. 당신은 최고로 아름다운 사람. 벌써 분위기가 달라졌잖아요. 분위기가 달라졌어. 다시 한번. 당신은 하나님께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아니, 이렇게 말을 하는데 시험 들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쁘다고 하는데, 잘생겼다고 하는데 뭘 시험 듭니까? 뭘 상처받아요? 뭐 그 정도는 다 살아. 그 얼굴 그래. 뭐 그 눈, 코, 입 다 있으면 됐지 뭐. 그렇게 말할 필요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어긋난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뒤틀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평안하기를 원한다면 다른 사람들과 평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다시 14절 봅시다. 14절. 14절 다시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예, 읽어봅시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유지할 때에 하나님을 볼 수 있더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이 쓴뿌리가 있는데요. 아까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라면 이제는 자기 자신과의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의 화목한 평안한 관계를 유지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고 볼 수 있다면, 두 번째는 내 자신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쓴뿌리가 있대요. 우리 한번 성경 봅시다. 히브리서 12장 15절 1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아멘. 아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쓴뿌리는 하나예요. 욕심입니다. 욕심. 이 욕심이란 얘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욕심의 다른 말은 탐심이기도 합니다. 탐심은 더 가지려고 하는 게 탐심이고, 욕심은 손해보지 않으려는 것이 욕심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렇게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사도 바울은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얘기합니다. 성경 봅시다. 골로새서 3장 5절입니다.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아멘. 탐심이 뭐라고요? 우상숭배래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뭘까요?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근데 탐심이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탐심이 뭐라고요? 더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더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만족함이 없어요. 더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질 못해요. 항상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더 추구하려고 하는 것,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가끔 여러분 그런 상상 해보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가지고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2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여러분 뭐 하시겠습니까? 비트코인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동탄이나 송도 쪽에 땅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로또 복권 당첨번호를 외워가지고 로또 복권 당첨을 되겠습니까? 아니, 기껏 돌아가서 한다는 것이 뭡니까? 욕심 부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꿈꾸고 있다면 그게 탐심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요, 탐심, 더 가지려고 하는 것이 우상숭배라는 것. 오늘 그 얘기입니다. 이 탐심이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길을 딱 막아버리는 쓴뿌리가 되고요. 아까 욕심 얘기했잖아요. 주님이 마지막 때를 말씀하시면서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마지막 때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당부하시면서 주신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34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아멘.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방탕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허랑방탕하게 살았다. 아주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인생을 enjoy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방탕은 좋은 게 아니죠. 술 취함이 좋은 걸까요? 좋은 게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 술 먹고 비둘기 밥 주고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모르면 괜찮아요. 우리 이게 무슨 용어인지 모르면 괜찮아요. 우리는 순수하니까, 우리는 그런 거 모르니까. 이런 방탕이 죄지요. 술 취함도 나쁜 겁니다. 그러면 생활의 염려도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가 같은 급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염려하는 것은 뭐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술 취한 게 당연한 겁니까? 방탕한 게 당연한 겁니까? 당연한 게 아니죠. 우리 목사님이 방탕해. 우리 목사님이 술 취해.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우리 목사님이 염려가 많아. 그러니까 이게 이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생활의 염려입니다. 생활의 염려, 천국에 관한, 믿음에 관한 염려가 아니라 먹고 마시고 살 것에 대한 이 땅 가운데 지내는 그 염려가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둔하게 만들더라는 거예요. 생활의 염려가 뭡니까? 뿌리가 뭐죠? 욕심입니다. 욕심이에요. 손해보지 않으려는 욕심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여러분, 손해보려고 작정해봐요. 염려 안 해요. 염려 안 해요. 밥 먹으러 가서 내가 쏘기로 작정해봐요. 먼저 작정하고 가봐요. 그러면 그냥 먹을 때 즐겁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누가 내야 되지? 얼마큼 내야 되지? 머리 굴리면 복잡해지는 거예요. 생활의 염려는 뿌리가 욕심이에요. 손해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염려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죠. 맡기는 거예요. 우리는 공중에 나는 새들보다, 들에 핀 꽃들보다, 들꽃보다 더 귀한 존재가 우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염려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올해를 넘기지 말고 이 쓴뿌리들을 해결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 네 자신과의 관계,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내년에도 똑같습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지가 않아요. 대나무가 자라날 때 매듭을 짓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예요. 매듭 지으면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그 문제에서 매듭을 지을 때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히브리서 12장 17절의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당부해 주는 말씀이 이겁니다. 읽어봅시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누구 보고 한 소리예요? 한 소리입니까? 에서입니다. 에서. 야곱에게 축복을 뺏기고 난 다음에 그것을 달라고 했지만 끝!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이 기회임을 알고 정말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쓴뿌리들을 오늘 제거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